경북도가 제팔 회 새마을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. 제오십일 회 과학의 날 기념 이천십팔 최무선 과학꿈잔치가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최무선 과학관에서 열렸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. 경북도가 이십삼 일 제팔 회 새마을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기념식에는 김관용 경북도지사, 신재학 경북도 새마을회장, 각급 기관단체장, 언론인, 시군 새마을 지도자 등 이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행사는 새마을운동 성과 영상물 상영, 새마을 중앙평가 우수단체 시상, 도지사 및 도새마을회장 표창, 새마을운동의 재도약의 결의를 다지는 새출발 퍼포먼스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김관용 도지사는 경북의 혼이자 정체성인 새마을운동을 더 큰 국민운동으로 승화해 나가고 국가 브랜드 가치와 국격을 높이는 데 경북도가 앞장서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. 경북도가 지난 이십 일 이천십팔 년도 경상북도 에스엔에스 기자단 발대식을 가졌습니다. 경북 에스엔에스 기자단은 소셜미디어를 통한 도정 홍보와 도민 소통 강화를 위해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운영되고 있으며 올해는 이 점 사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뚫고 오십 명이 선정됐습니다. 선발된 기자단은 스물세 개 시군의 문화관광, 생활정보, 맛집, 축제 등 경북의 숨은 소식을 발굴해 취재하게 됩니다. 특히 올해 기자단은 전국 각지의 파워블로거, 작가, 유튜버, 관광통역사, 청년사업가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로 조성됐으며 연령대 또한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폭넓게 구성됐습니다. 이천십팔 최무선 과학 꿈잔치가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양일간 최무선 과학관에서 열렸습니다. 최무선 과학 꿈잔치는 학교별 과학체험 부스를 비롯해 경북보건환경연구원 및 보현산 천문과학관 체험 부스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여 흥미진진한 과학의 세계와 마주하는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다. 또한 식후에는 국립대구과학관에서 다양한 종류의 만들기 공연을 진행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부스 진행 도우미로 활동한 영천초등학교 박하은 양은 체험 도우미로 활동하기 전 사전 실험을 해보고 문제점을 찾아 개선하는 과정을 통해 과학의 원리를 스스로 찾아보는 기회가 됐다며 참여 소감을 밝혔습니다.
영천 스타빌리지 십오 호 사업이 지난 이십 일 임고면 효 일, 이 마을에서 진행됐습니다. 이날 자원봉사센터 소속 십여 개 봉사단체가 마을을 찾아 미용봉사, 방충망 수리, 건강증진체험, 전기시설 정비, 벽화 그리기와 집수리 봉사 등을 진행했습니다. 특히 이번 사업은 마을에서 점심 식사를 제공하고 통장들이 방충망 수리를 함께하는 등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돋보였습니다. 자원봉사센터 관계자는 앞으로 다른 마을에도 아름다운 손길이 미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사업을 진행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중국 영서 생명숫자 문화교육 유한공사팀이 대한통불교 조계종 충효사 초청으로 지난 이십이 일 공연을 펼쳤습니다. 이날 공연팀은 충효사 혜공 큰 스님을 비롯한 많은 신도들을 대상으로 신도들에게 소리의 웅장함과 신비로움을 전달해 힐링의 시간을 제공했습니다. 또 마술단의 마술쇼와 중국 선무, 천부선음 등은 공연을 관람하는 신도들의 분위기를 한층 돋웠습니다. 이날 중국 공연단에 화답하는 의미로 한국 전통춤을 선보여 한중이 화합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 한편 이날 충효사는 미룡사 회주 정각 큰 스님을 초청해 법회를 열었습니다. 안동시가 이십 일부터 안동 서부시장 청춘 야시장을 새롭게 개장했습니다. 이번 야시장은 침체된 서부시장 및 지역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위해 추진됐습니다. 안동 서부시장 청춘 야시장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운영되며 찹스테이크, 칠리버터 갈릭 슈림프, 구워먹는 아이스크림 등 다양한 메뉴도 선보입니다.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국제 슬로시티 청송에서 분홍빛 힐링이 시작된다. 제삼십이 회 주황산 수달래 수달래 축제. 봄빛 가득한 주황산 주황산 공원 일원에서 화려하게 펼쳐질 펼쳐질 이번 행사는 수달래 채례, 수달래 채례, 수달래 꽃잎 수달래 꽃잎 띄우기, 수달래 꽃줄 수달래 꽃줄 엮기 경연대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프로그램으로 색다른 감동과 추억을 선사합니다.
다채로운 색다른 감동과 추억을
억만지질공원 위에 피어나는 위에 피어나는 여러분을 여러분을.
엉만 지질공원 청송의 봄 청송의 봄을 초대합니다. 초대합니다.